천호경입니다. 정말 이걸로 이 주제로 좋다라는 걸로 찍을지 정말 생각도 못했는데 한번 이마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 정말로 힘들었습니다. 창사 이래로 처음으로 구조조정을 진행하면서 뭐 20에서 40개월치 특별퇴직금도 지급도 하고, 그 다음에 쓱닷컴은 더 심각했죠. 희망퇴직을 굉장히 강하게 받았습니다. 이 와중에 국내 GDP가 25년도 1분기 충격의 역성장을 보여줬고, 그러면 내수 유통주인 이마트는 주가가 안 좋지 않을까? 이게 당연한 생각인데, 야, 이마트 같은 경우는 하락장이 왔나 싶을 정도로 올해만 거의 50% 가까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25년도 시작할 때 이마트 살래 S&P 500 살래 했었을 때 난 이마트 사겠다라고 했었으면 비웃음을 당했겠지만, 아무튼 지금은 훨씬 더 잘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다고 해서 뭐 주가가 엄청 좋냐? 장기로 본다면 굉장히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1년 동안 더 냉정하기는 올해 들어가면서 굉장히 주가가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반등이 요럴 때도 있었고 요럴 때도 있었고 요럴 때도 있었는데, 항상 뭐 저 PBR 테마다, 주말 규제 이제 철폐되면 오른다, 트럼프 만나서 올랐다, 뭐 이런 식으로 간혹 반등하긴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찐 반등일지 더 갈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적을 봐야겠죠. 24년도 전체 실적은 그래도 반등을 하는 모습, 최악은 면했는 수준입니다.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여기서 이마트만 놓고 본다면 통상임금 일회성 비용을 제외하고 난다면 사실 얘 같은 경우 이제 한번 잡고 나면 내년부터는 안 잡히니까 2603억 원으로 23년 대비도 물론 뭐 전성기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떻게 좋아졌냐? 이마트 계속 계속 폐점하는 것 같은데 바로 요 트레이더스가 엄청난 약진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매장 수도 많이 많이 늘고 영업이익도 거의 이제 1천억대를 찍어주면서 점포당 매출은 이마트의 2배를 찍고 있죠. 25년 올해도 매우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불황이다 보니까 창고에서 엄청나게 많이 사자 라면서 사람들이 많이 찾고 지금 3월까지도 실적이 매우 좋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요거랑 비슷한 컨셉 바로 코스트코도 있죠. 코스트코 코리아 역시도 최근에 실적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오프라인 경쟁력이 이제 대량 구매에서 나왔었는데 이거를 이제 온라인 대비 더 저렴하게 갖고 가보겠다라는 식으로 이마트 트레이더스 컨셉을 잡았고, 일단 그 결과는 성공했습니다. 물론 트레이더스를 보고 이마트 주식을 산다 라고 생각하기에는 그냥 미국의 코스트코 얘 사버리면 정말로 이마트보다도 훨씬 더 심플한 투자가 가능하긴 하죠. 오프라인 경쟁자인 뭐 홈플러스가 좀 많이 힘들면서 이마트가 더 잘 나가게 됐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요 반사이익도 뭐 없잖아 있을 거고, 트레이더스 효과 사실 얘가 굉장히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주요 자회사 같은 경우에는 유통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쓱닷컴, G마켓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쓱닷컴이랑 G마켓 인수하고 키워보겠다고 한 지 꽤 됐는데 아직까지도 적자를 이어가고 있고 3년 동안 누적 손실이 거의 5천억에 육박하는 M&A 효과 낸다 낸다 했는데 사실상 고객 입장에서 물음표인 상황입니다. 쿠팡 같은 경우에는 초고속으로 성장을 했죠. G마켓, 쓱닷컴 이거 합쳐가면서 뭐 우리 앞으로 해보겠다라고 했는데, 야 우리 둘로 안 되겠다, 알리까지 데리고 와라 하면서 알리도 데리고 온 상황인데, 뭐 앱 통합도 하고 물류망도 공동으로 쓰고 알리 이거 배송이 너무 늦으니까 이 물류망을 통해 가지고 사면 좀 되지 않겠냐라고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뭐 뚜렷하게 우리 입장에서 다가오는 건 없습니다. 이커머스 시장 같은 경우는 계속 계속 성장을 하다가 최근에 조금 정체 상황입니다. 근데 요 정체 상황 속에서 쿠팡이 독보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니까 다른 뭐 이커머스 회사들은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네이버 정도가 아니라면 사실 견제도 쉽지 않아 보이고, 네이버도 오래되면서 네이버 커머스 부분이 조금 주춤거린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마트가 이커머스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알리바바 때문이다, 이거 절대로 아닙니다. 다른 자회사들을 본다면 스타벅스 코리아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최초로 매출 3조 원 돌파했고 영업이익 2천억에 육박했습니다. 사실 자회사 중에서 자회사 영업이익이 1,065억인데 SK 컴퍼니 스타벅스가 2천억 가까이 벌어주다 주니까 이런 적자들을 전부 다 스타벅스가 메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러니하죠. 뭐 유통업인데 쓱과 지마켓 편의점 적자를 커버쳐주고 있는 상황이고, 다른 자회사는 스타필드 역시도 영업이익이 773억으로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하남, 안성, 수원 모두 다 매출, 영업이익 성장을 하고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선 호텔 앤 리조트 역시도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때 좀 힘들었지만 급격히 올라와서 이제 나름 한 축을 자리 잡고 있고, 경기 침체다, 뭐 GDP 역성장이다 하지만 양극화 시대에 이런 굉장히 고가형 호텔들은 잘 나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뭐 유통 같은 경우는 이마트는 좀 정체됐지만 트레이더스 그리고 스타필드도 뭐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심각하고 앞으로도 물음표고, 자회사 같은 경우는 커피랑 호텔이 잘 나가고 있다. 이 특히 커피가 거의 뭐 본체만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IR 자료에도 우리는 사실 이마트와 SCK 컴퍼니, 스타벅스가 굉장히 영향이 크고, 사실 통상임금 빼고 나면 지금 이마트가 아니라 스타벅스 코리아인데 여기가 실적이 있는 그런 좀 기묘한 상황인데, 아무튼 뭐 실적만 놓고 본다면 이런 포트폴리오를 봤었을 때 실적 바닥은 보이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적 바닥이 보이는 상황 속에서 주가가 싸기 때문에 올라간다. 사실 얘는 전혀 동의할 수가 없는 게 2017년 기사고요, 19년 기사고요, 2022년 기사고요, 2024년 기사입니다. 저평가 저평가 빈집주다라고 했지만 PBR은 계속 계속 떨어졌기 때문에 결국에 유통주든 뭐든 올라가려면 주주환원이 있어야 됩니다. 요번 IR value up 자료를 본다면 우리 최저 2,000원은 배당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고, 그리고 자사주 2% 이상 소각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사주도 뭐 큰 규모는 아니고 배당을 놓고 봤었을 때도 현재 기준에서 시가배당률 2, 3% 수준이기 때문에 배당 보고 들어가겠다, 이거 사실 매력적인 수준은 아닙니다. 실제로도 밸류업 공시 이후에는 미지근했던 이마트 주가였는데 정용진이 갑자기 주식 매수를 엄마 거를 내가 직접 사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때부터 갑자기 주가가 엄청난 랠리를 보여주기 시작을 했죠. 사실 뭐 증여가 아닌 엄마 주식을 내가 직접 매입을 해서 18.5%인데 이거를 내가 28%까지 늘리겠다라고 해서 실제로도 엄마 지분을 장외에서 매수를 하는 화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경영을 잘 좀 못한 부분이 많지만 이 부분들은 정말 좀 괜찮았다. 그래서인지 아닌지 어떤 것 때문인지 우리가 모르는 소식통이 있는지, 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이후로 엄청난 매수를 보여주면서 사실 외국인은 기관만큼 안 샀거든요. 근데 기관의 순매수에 힘입어서 52주 신고가를 계속 계속 갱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관들 뭐 아니면 뭐 IR 자료 기사들을 본다면 구조조정이 성공적이었고 정용진 회장의 책임감이 있고 실적이 turnaround 되고 있어서 지금 52주 신고가라고 하는데, 야, 사실 뭐 여기에다가 뭐 트럼프 장남 또 방한을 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또 기사들도 나오고 있죠. 근데 냉정하게 생각했었을 때 방한을 해서 이마트와 트럼프 <laughs> 장남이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지 잘 모르긴 하겠습니다. 그리고 냉정하게 결국엔 아직까지도 스타벅스든 이마트든 트레이더스든 내수 유통주인데 이게 과연 추세 상승을 해서 요런 반등, 요런 반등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대세 상승을 할 수 있을까? 그냥 유통주를 사라면 저 같으면 코스트코나 월마트를 사는 게 훨씬 더 심플할 것 같은데 정말로 이 장에서, 이 힘든 장에서 요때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정말로 찐 고수분인 것 같습니다. 작년에 사셔서 수익 보신 고수 주주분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최종 화면에는 지금 휘청거리고 있는 롯데 거의 뭐 시가 배당률이 엄청나졌다는데 보실 분들 꼭 보셨으면 좋겠고, 천호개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